예레미야 1장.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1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11년 말까지 곧 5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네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들을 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할렐루야. 사랑문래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와 더불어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예레미야를 묵상하고자 하는데, 특별히 1장은 1절부터 3절까지는 예레미야의 가문과 신분과 그의 고향과 사역 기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절부터 19절까지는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소명받는 과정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과정 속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녀로 분명한 목표를 세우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는 남유다가 영적으로 굉장히 혼란한, 시대적으로 암울한 그런 때에 하나님의 부름으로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멸망이 임박한 어둡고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세우셔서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셨습니다. 오늘도 혼돈과 공허함이 가득한 이 세상에 예레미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귀 기울이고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거룩한 사명들을 힘있게 감당하는 주의 성도를 되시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예레미야의 소명과 사명의 내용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을 보게 됩니다. 5절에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향하여 안다라는 이 표현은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 안다라는 말은 실제적으로 체험적으로 모든 것을 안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가 조성되기 전부터 모든 것을 익히 알고 계셨습니다. 예레미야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모두도 이미 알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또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르심을 믿습니다. 시편 139편 3절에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익히 아십니다. 우리의 약함과 우리의 부족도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부르셔서 거룩한 자녀로 또 하나님 앞에 거룩한 일꾼으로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든지 하나님의 부르심을 다시 한번 확신하고 흔들림이 없이 부르심에 합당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 주시는 교훈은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6절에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아이란 20살 전후의 그러한 시간을 이야기하는데요. 따라서 이 아이라는 표현은 많은 경험을 하지 못한 미성숙한 어린이 같은 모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레미야는 자기의 연소함을 통해서 자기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연약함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세상에 강한 자나 지혜로운 자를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연약한 자 그리고 미련한 자들을 택하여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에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연약한 자랄지라도 때로는 지혜가 없는 자랄지라도 염려할 이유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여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인간의 지혜와 능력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살아가는 존재임을 기억하고요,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복된 믿음의 삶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 주시는 교훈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입니다.
본문 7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예레미야를 부르셨습니다. 따라서 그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말씀합니다. 너는 내가 보내는 대로 가라. 그리고 네게 명령하는 이 명령의 말씀을 선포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단지 순종할 뿐입니다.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필요한 모든 것들을 예비해 두십니다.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사명을 감당할 때 어려움도 있고요. 또 많은 고난도 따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뒤로 물러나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 8절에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라고 말합니다. 예레미야에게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면서 너와 함께하여 구원하리라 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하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도 부르시고 연약함을 강하게 하시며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함에 물론 어려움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에게 너와 함께하여 구원하리라 하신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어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요, 온전한 구원을 이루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우리에게 감당할 만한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는 과정 속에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구원을 이루리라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 마음속에 품고 이 하루도 부르심에 합당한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임마누엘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역사를 경험하는 복된 승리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예레미야의 연약함을 아시고도 이미 그를 아시고 또 택하시고 부르신 하나님은 그에게 감당할 만한 능력 주시고 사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하는 과정 속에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함께 하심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고요. 연약한 가운데는 우리들이지만 능력을 허락해 주셨으며 그리고 우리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거룩한 사명을 허락해 주셨음을 믿습니다. 이 하루도 임마누엘 하나님과 동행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이뤄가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